네, 목표 세걸. 근데 일본이 거절했네요. 평화조약을 제안했으나 전 집에 가겠습니다. 해산으로. 모병 제대로 될까요? 3700. 안되네. 더 줄었네요. 모병되는 양은 아까보다. 아까 180이었는데 더 줄었네. 자, 울산이 공격받고 있대요. 못 지키나요? 17,000. 가기 전에 끝날 것 같은데. 네, 못 지켰네요. 아, 정말. 네. 얘들아, 니들이 생각이 있다면은, 네, 승낙하겠지. 네, 생각이 없는 애들이에요. 아예 안 되네. 된다. 됐다. 자, 빨리 와서 먹어. 얘 둘만 와도 돼. 둘만 와도 먹어. 정기령 합류했죠? 그냥 우리끼리 뚫어요. 아, 맵은 이거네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 그래요. 성문 그냥 들이받아서 뚫고 들어가는 거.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 무슨 이따위 공선이 있나요? 도대체. 누가 공선전에 이따위로 하나요? 사다리도 안 만들고 충처도 안 만들고 그냥 보병들로 들이박아가지고 성문 여는 게 어딨어요 도대체. 이게 생각이 있는 공격입니까 이게 도대체? 뇌가 있다면 이런 식으로 안 싸울 텐데. 설마 이러다 지는 거 아니에요 이거? 괜히 이런 식으로 싸우다가. 자, 쓸데없이 엄청나게 죽고요. 이 정도면 약과예요. 저는 많이 안 죽은 겁니다. 들어가렴 빨리빨리. 입구 다 열었잖니? 아직 못 열었구나. 뭐하니 얘는 거기서. 아저씨들 거기서 뭐해요? 아저씨들 거기 있으시면 안 돼요. 그냥 거기 있으면 내가 못 가잖아요. 아저씨들 누가 거기 있을래요? 야야야. 아저씨들 거기 계시면 안 돼요. 거기 계시면은 무적자리에요 아저씨들. 게임 안 끝나요.
이분들 양심이 있으셔야지. 그런데 가시면 어떡하세요? 빨리 죽어요. 저분들이 무적 버그 있는 자리에 이거. 저기 있으면은 가까이 갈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 부하들은 못 잡아요. 저밖에 못 잡아요. 원거리 무기 있는. 더 떨어지진 않겠죠? 불안한데 이 아저씨? 뭔가 떨어질 것 같이 생겼다. 죽여요. 싹을 잘라버려요. 자, 어느새 밀고 다 들어갔네요. 입구만 밀면은 뭐 그 다음부터는 일사천리죠. 이 위에 못 떨어졌네요? 자, 화살이나 쏘고요. 숙련도 아직도 났네. 아직도 많이 났네. 이제 어느 정도의 명중률은 나오네요. 오차범위 어느 정도는 줄였네요. 이쪽 길 뚫는 거 어렵나요? 왜 못 뚫고 있니? 아이고! 아이고. 화살이 부족하다. 불화살? 뭐니 이거 상투. 상투 뭐야 상투. 쏘기 힘들게. 적 증원군 도착. 오케이. 자, 지원군은 저기 뒤쪽에서 오나보네요. 지원군 나오는 위치가 좀 머네요. 자, 위에 정리 끝났으면 가자. 또 애들 떨어졌나 밖으로? 불안한데? 그래요, 여기로 떨어지셨어요. 왜 거기 있니 니네는. 안 가지죠 저기? 네, 저기 안 가져요. 화살이나 주워봅시다. 불화살 3발? 더 있어야 되는데. 자, despawn 되기 전에 빨리빨리 죽고.
아저씨들 거기 있으면 안 돼요. 아저씨들 그만 가세요. 좋은 곳으로. 피했네? 왜 피해? 어? 어? 왜 이렇게 잘 피해? 어? 뭐야 아저씨. 빨리 가요. 뭐 사망이나 사망자 비율은 거의 1대1이고 부상자까지. 경보병들이 둔기 쓰나요? 확실히 유럽 바이킹들이 사무라이 정예 잡긴 힘들었나 보네요. 아우. 어우. 그만 좀 쏴. 오케이. 자, 다 끝났네요. 아유. 자, 이제 뭐 우리 부하들이 다 뚫을 겁니다. 바이킹 광전사, 방패 도끼, 방어구는 뭐 그럭저럭해 보이고, 싸움은 잘할 거예요, 바이킹 광전사들이. 방어구랑 무기 면에서는 뭐 그렇게까지 좋아 보이지 않는데. 가봐라. 자, 승리. 월프로 변신하나요? 아니요, 변신하는 기능이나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 그때 900 남았네. 다 죽고. 아, 이거 몇 명 없는데 또 안 된다네. 근데 왜 월프 모드냐고요? 굳이 모드 이름이 월프라고 해서 꼭 이제 늑대로 변신해야 된다는 건 없지 않나요?
이게 뭐 늑대전사라는 병종이 있다고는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늑대병사라는 병종이 있다는 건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 저는 못 봤는데 병종이 있다고 들은 것 같아요. 그 병사들이. 뭐 이름값에 못하나요? 자, 아군들은 가고시마를 공격한답니까? 근데 워울프 모드이죠. 전쟁 늑대 모드. 가고시마도 이제 쉽게 뚫을 수 있는 수준이 아닐 텐데. 네, 털렸고요. 뭐하니? 자, 울산은 공격받고 있답니다. 네, 나중에 한번 해보세요. 꽤 잘 만들었어요. 자, 8500이 최대. 울산은 또 언제부터 제 거였죠? 왜 나한테 줘, 그니까. 줬다고 아마 채팅창에 이게 자막에 나왔을 텐데, 아마 받았으면은 줬다고. 뭐 이번엔 진주 노리나요? 4000. 혼자 뚫기는 빡센데. 이게 맵이 이상해가지고. 업그레이드 안되고. 이거 또 달려가서 문 부수는 맵이죠? 네. 자, 제일 싫어하는. 그나마 방패 있으니까 이 정도 피해 나오는 거죠. 방패도 없었으면은 엄청 죽었어요, 진짜. 자막 쭉쭉쭉 올라왔을 거예요. 애들 죽는다고. 이 정도면 약하게 죽는 거죠. 근데 성문 언제 뚫리나요? 그래. 들어가라. 성문이 뚫리니까 갑자기 내 말도 죽고. 글로 떨어지지 마요, 아저씨들. 귀찮게. 가까이 가지도 못하는 데다가 자꾸 떨어지시고. 이거 질까요? 지금 상황으로 봐선 질 것 같은데. 여러모로 이게 여러가지로 최고 특크나 그런 게 너무 적은데. 바이킹 광전사 20명 제외하고는 뭐 바이킹도 없고 지금 경보병 상급이다니.
병종은 테크가 너무 안 높아서 질 것 같은데. 헤드샷 말고 맞는 부위마다 데미지 나나요? 아니요, 헤드샷 빼고는 디 추가로 들어가는 그런 부위는 없는데요. 이제 때릴 때마다 조금씩 다르죠. 들어가는 데미지는. 같은 부위 때리더라도, 같은 곳을 때리더라도 때릴 때마다 틀려요. 데미지는 랜덤하게 들어가서 특별히 어느 부위를 때린다고 해서 헤드샷을 제외하고는 추가 딜이 들어간다거나 그런 건 없는데. 근데 나 좀 봐줘라. 아이고. 아우, 화살 쏠 기회를 안 주네. 이건 지겠네요. 너무 많이 죽었다, 들어가면서. 들어가서도 마찬가지고. 글쎄요, 궁병이 많아야 좋은데, 수비 측이나 수성이나 야전에서는 궁병은 많아야 좋은데, 공선전에선 얘기가 다르죠. 공선전에서만큼은. 다른 데는 몰라도. 됐습니다. 뒤에도 있었네. 아우, 얘네들 좀 그만 떨어지면 안 되니? 적당히 좀 떨어지렴. 여기 있으면 내가 다 잡아야 되잖니. 쟤는 뭐 피를 왜 이렇게 많이 흘리면서 쓰러지나요? 아우, 왜 안 맞아 이게. 이걸 왜 못 맞춰. 총알이 없어. 화살이 없어. 자, 화살 주워가고요. 아유, 뭐 버렸나요 저? 구부러진 화살을 버렸네. 자, 아군 지원군까지 나왔습니다. 그래도 질 것 같고요. 이미 뭐 성벽은 뚫었는데 그 이후 승자는 뭐 거의 나온 것 같은데 이미 아군이 너무 많이 죽었는데요. 뒤집기에는. 적군 지원군도 계속 나올 거란 말이에요. 자, 내려오신 분들 처단 끝났고 또 내려오시네요. 자기도 죽여달라고. 아, 왜 이렇게 잘 피해 쟤. 아, 뭐야, 왜 안 맞아? 아, 화살 부족하겠다 이거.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이쪽은. 자, 이쪽 더 없죠? 이제 그만 떨어지세요. 그만 좀 떨어져요.
확실히 바이킹 왕전사들이 원거리 방어는 잘하는데 근접전에서는 일본이 낫네요. 확실히 근접에서는, 근접전투에서는 원거리 방어는 잘하는데 만약에 사다리나 그런 거 있는 지역이면은 일본 쪽이 낫겠고, 이런 식으로 중병대 많은 데서는 바이킹이 낫겠죠? 근데 이번에 진 것 같아요. 아이고. 의용병 체력 1! 뭔가요 이거는? 뭐야 이건? 체력 1짜리 주면 어떡해? 스치면 죽는구만. 경보병 체력 133. 시작하자마자 떨어지고 시작. 이쪽 정리는 끝났고요. 아군은 38명, 적군 70명이 넘고, 적군은 지원군까지 나올 것 같은데. 자, 아군 지원군 등장. 아군 지원군이 벌써 두 번째입니다. 적군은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지원군. 이거는 뭐 이미 물량에서 졌죠. 숫자에서 졌죠, 이미. 아우, 아우, 아! 미치겠다. 얘들이 올라가서 처리해라. 화살 없나요? 화살 없네. 도끼. 약간 꼭 망치처럼, 망치인가요 이거는? 망치에 도끼 있네. 사망자 300, 부상자 130, 220킬. 아군이 2배가량 많았는데 220, 300, 440. 자, 이제 적군 지원군이 나올 거예요. 질 것 같은데. 빨리 올라가렴. 거의 정리가 이렇게 오래 걸리니. 엄청 오래 걸리네. 류큐르 아라님 안녕하세요. 자, 저쪽에서 지원군 나오죠?
아직도 성벽 정리하고 있네. 끔찍하게 죽었네요. 이거 못 뚫나요, 설마? 에이, 저만큼은 못 잡으려고. 90명인데, 아군이. 뭐, 저가 올라가려도 올라갈 수가 없고, 지금. 마울디? 워해머 버렸네요? 마울디 죽느냐고? 워해머가 난 것 같네요. 자, 적군 지원군 나왔죠? 가보죠. 도끼 들고. 적 지원군 또 나오고요. 아, 방패 벌써 깨졌네? 왜 이렇게 쉽게 깨져, 방패? 아우. 아우, 야. 뭐하냐? 뭐해? 아유. 자, 경보병으로 바뀌었는데 꼈어요. 반달족 형님들이면은 금방 뚫을 것 같다고요? 반달족 형님이요? 뭘 말하시는 거죠? 아, 반달족 형님? 그런 형님들이 계셨나? 아우, 양손무기 껴야 되는데. 야, 청년들에서 많이 밀리네, 사무라이한테. 때려지지가 않네. 한손무기인데도. 또 경보병. 자, 일단 맞다이에서 이겨갑니다. 기원전 4세기에, 그러니까 4세기에 로마를 부셔버린 게르만 민족 계통이라고요? 이 모드에 그런 병종 없습니다. 그런 형님들 안 계세요. 그런 무서운 형님들 없어요. 아우, 방패 들어. 자, 아군 50명 추가 지원군 없을 것도 같고요. 아군은. 적군도 없나요? 끝난 건가?
자, 끝난 것 같네요. 엄청 힘들게 뚫었네요. 다 죽었네. 자, 저기 한 분이 갇혀 계시고요. 아저씨 거기서 뭐해요? 왜 거기 안에 계세요? 자, 수백 명의 아군 사망자를 내고 승리. 힘들었네요. 다라레 사투님 안녕하세요. 오, 71? 방어력 봐라. 자, 모병하고 여기서 기다릴게요. 모병 좀 되나? 오, 모병 잘 된다. 그래 놓죠. 울산 주인은 언제 나오나요? 어디 뺏긴 데 없죠? 환인의 후예 왜 안 나왔습니까? 무슨 소리시죠? 환인의 후예 뭐에 안 나왔단 건가요? 보자기. 자, 평화조약 종료. 아, 투표예요. 아, 환인의 후예 왜 넣어요, 투표에. 환인의 후예 모델 안 해요. 안 할 거예요. 그걸 왜 넣어요? 난 또 왜 안 넣었다길래 뭐 유튜브에 재생 목록 안 만들었나 뭐 그런 생각했는데. 투표에다 환인의 후예 왜 넣습니까? 모병 끝났네요. 누군지 몰라도 빨리 좀 치워라. 소트모드는 안 할 거예요. 다시 안 할 거예요, 소트모드는. 원래 저기다 넣은 거는, 투표에다 넣은 기준은 기존에 이제 다시 해볼 마음이 있었던 것들만 넣은 겁니다. 기존에 이제 요거는 한번 다시 해볼 만하다 할 만한 것들만 넣은 거예요. 아니면 제가 예전에 끝낼 때 뭐 이거는 다시 한번 하죠 뭐 그런 식으로 많이 뜨지. 아이고. 자, 들어가라. 이거나 깨면서 일단 조용히 기다리고 적봉에 한번 가봐야겠다. 다음 전쟁은 어디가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조용히 삽시다. 일본하고는 못 싸울 것 같아요. 조선 버리고 독일 가죠? 너무 멀리 가자는 거 아닌가요? 좀 너무 멀리 가는 거 아닌가요?
자, 이건 뭐 무난하게 이기고. 산에 3박 4일 갔다 왔더니 어제는 치킨, 오늘은 닭도리탕 풍년일세. 뭔 상관이 있죠, 그게? 산에 3박 4일 갔다 온 거랑 치킨이랑 닭도리탕이 무슨 상관이 있나요, 도대체? 우리 치킨과 산이 무슨 연관이 도대체? 두 명, 하나 끝. 승리. 너무 광전사만 많은데. 위로. 자, 영지 두 개죠, 저는. 해산으로. 여기는 모병 안하고 뭐 했나요, 저거 없을 동안. 언덕, 광산. 조선 배신해요. 배신하면 저가 망해요. 배신하면 그대로 저가 멸망입니다. 자, 선술집 가서 메인 퀘스트나 물어보고 또. 네, 늘 같은 말이네요. 자, 적봉 한번 가보죠. 지금 뭐 가장 유력한 전쟁 국가가 공손찬인데. 오늘 마지막 날인데 배신하고 끝내죠. 음? 뭐죠?